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떠먹는 주식 조매니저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잭팟 터진 국내 유일 초고압 변압기 기업입니다. 자, 일단 사모으세요. 일단 상한가 터질 겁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자, 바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효성중공업 되겠고요. 전력 흐름 제어 지능형 초고압 변압기입니다. 자, 변압기 주식하면 뭐죠? 변압기 종목하면 효성중공업이 계속 나왔었죠. 제가 계속 들고 오는 이유가, 자, 그만큼 진짜 효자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소개 드릴 때마다 계속 오르면서 제가 항상 칭찬을 받았던 종목인데, 자, 바로 한번 살펴보면, 자, 스마트 변압기 ESS 연동 시스템 주력이고요. 그쵸? 자, 2분기 영업이익이 요번에 여러분들 1642억에서 162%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자, 그냥 실적으로도 증명이 되는 엄청난 지금 변압기 대장주다. 초고압 변압기 대장주다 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 자, 효성중공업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5년 1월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변압기 대장주인데, 자, 어떻게 됐습니까? 말도 안 되게 올랐죠. 그쵸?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135만 6천원이라는 전고점 찍고 나서 지금 박스권 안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형태인데, 자, 여기 보이시죠? 장대양봉 찍었던 여러분들 장대양봉을 찍었던 부분이 어디예요? 자, 여기가 지지선입니다. 자, 지지선인데 지지 뚫고 내려갔다가 다시 또 밑꼬리 달고 올라갔네요. 그쵸? 자, 여기가 지지선이라는 게 명확한 게, 자, 이 두 캔들 다 여기서 딱 걸쳐 있잖아요. 그쵸? 자, 그만큼 이 장대 양봉이 나왔던 그 시점에서 여러분들 지지선이 발생한다. 그게 여러분들 얼마다? 109만 8천원이다. 그쵸? 자, 그래서 이 109만 8천원과 135만 6천원 안에서 움직이는 형태고, 자, 지금 사실상 미들 밴드 위에 다시 한번 올라가서 탑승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 지지선이 이쪽으로 바뀌었어요. 이쪽이 얼마요? 117만원, 117만 3천원 구간으로 지지선이 바뀌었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 구간에서는 지지선을 받고 다시 한번 슈팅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쵸? 자, 외국인 보세요. 외국인 말도 안 되게 샀죠. 기관하고 연기금, 사모펀드는 좀 매도세가 강한 편이지만, 자, 그래도 외국인이 계속해서 사주고 있는 만큼 엄청난 종목이 계속해서 탄생을 할 수 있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이전부터 계속 똑같은 형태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효성중공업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전력 인프라랑 변압기 시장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자, 요즘 원전 그리고 화력, 태양광, 풍력, 자, 이런 신재생에너지 투자 비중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발전소가 여러분들 늘어나면요, 거기서 만든 전기를 안정적으로 변환해서 송전망에 맞춰서 보내주는 이 변압기가 꼭 필요합니다. 자, 쉽게 말해서 이제 발전소 전기를 집이나 공장에서 쓸 수 있는 전압과 주파수로 맞춰주는 이 전력망의 필수 중의 필수 장비가 여러분들 변압기라는 거죠. 자, 특히 근데 유럽은 이제 지금 변압기 공급 부족이 굉장히 심각해요. 자, 그리드를 확장하거나 뭐 기후 목표를 달성하려고 해도 변압기가 없으면 프로젝트 진행이 늦어질 수밖에 없는데, 자, 이 상황이 길어질 경우 여러분들 신재생 에너지 이 설비나 전기차 충전 인프라 확대 계획에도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럽연합이 전기차 충전소, 뭐 히트펌프, 그리고 태양광, 풍력 발전 설비, 자, 이런 전력망 확충에 2030년까지 약 817조 원 투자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자, 이 중에서도 이제 가장 부족한 게 바로 여러분들 초대형 AC 변압기입니다. 자, 이 AC 변압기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도 만들 수 있는 나라가 많지 않고요. 특히 수출 경쟁력을 가진 곳은 극소수라고 볼 수 있는데, 게다가 이제 제작 공정이 굉장히 복잡해요. 그리고 원자재 숙련 인력이 모두 필요해서 진입 장벽도 굉장히 높은 걸로 유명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급 공백을 메꿀 수 있는 기업과 이 국가들이 지금 전 세계에서 시장을 주목받고 있는 상황인데, 고압 직류 변압기 그리고 HVDC 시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국내 여러 업체들이 이제 전용 생산 시설 늘리고요, 여러분들 글로벌 파트너십 확대하면서 수출 확대 준비 중인데요. 자, 이런 설비가 여러분들 완공되면 단기 실적뿐 아니라 2026년 이후 중장기 성장 모멘텀까지 확보할 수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에 더해서 이제 AI 확산 속도로 전력 수요도 크게 끌어올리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뭐 이미지 생성이나 대규모 데이터 처리만 해도 전력이 빠듯한데 앞으로 더 좋은, 더 성능 좋은 AI 반도체와 새로운 서비스가 나오면 전력 인프라 확충은 선택이 아니라 여러분들 필수가 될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저희 텔레그램에서 훨씬 더 상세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상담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유튜브라는 공개된 자리에서 모든 정보를 전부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매집 종목의 정확한 진입 매도 구간이나 뭐 당일 전략 같은 거, 자, 그리고 시장에 그대로 노출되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저희 정보방 채널방에서는 단순히 뭐 이 종목 사세요가 아니라 그 종목을 매집하는 이유랑 매수 매도 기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자, 숫자와 근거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운영 방식도 단순 추천에서 끝나지 않고요. 뭐 주식 기초교육으로 기본기 다지고요. 자, 매일 아침 그리고 장중에 시황 브리핑으로 시장 흐름을 짚어드리고 공개하기 어려운 급등 종목 추천까지 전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시 요즘 뭐 투자하시면서 손실이 길어지고 계신가요? 자, 이 매수 매도 타이밍 놓치시거나 어떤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고민된다면 혼자 끙끙대지 말고 채널방에서 함께 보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힘든 구간에 계셨던 분들도 상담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재정비하고요, 이 수익 구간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 여러분들 대부분이 월 평균 300% 이상 수익률 꾸준하게 기록하고 있고요. 자, 입장 간단합니다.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그냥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여러분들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 100% 무료 채널이고요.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저희 채널도 함께 성장하는 게 목표입니다. 정확한 타점 그리고 근거 있는 전략, 실시간 종목 상담까지. 자, 그리고 기초 교육 시황 브리핑, 히든 종목 추천까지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매일 쉴 새 없이 종목 확인하는 전문가들에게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